안녕하세요, 토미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요즘에 새로 포너스가 만든 신작 네코호핑, 네코호핑입니다. 이게 어떻게 까느냐면은 쿠앱이란 걸 사용해야 되는데, 그 사용법은 일단 이게 일본판이다 보니까 한국 플레이스토어에선 깔리지가 않고, 사용법은 제가 나중에 까는 법 올려드릴 테니까 이 영상 보신 분은 꼭 좀 봐주세요. 내일 정도 한 아무튼 이게 그냥 최대 2단 점프까지 가능하고, 요 뒤에 꼬맹이가 달려있으면 한 번 더 점프가 가능한데 한 번 점프하고 나면 꼬맹이가 없어지거든요. 이 꼬맹이 생각? 정확히 무슨 냥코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쓰고 있는 건 일진 냥코. 저 같은 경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최대 4단 점프까지 가능하죠. 이런 식으로 뒤에 그럼 애들 모을 때마다 혀가 좀 꼬이네. 무한으로 이렇게 쭉쭉 갈 수 있는 거죠. 그럼 계속 많이 모으면 위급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게 길어지는 거죠. 왜 이러지? 터치가 잘 안 먹어요. 일단 냥코 대전쟁을 같은 캐릭터를 하다 보니까 친근한 느낌이 좀 들어요. 냥코를 꽤 오래 한 사람으로서. 아니 뭐 구구도 날아다니고, 현재 이건 일진 고양이고, 뭐 일단 기본 캐릭터는 당연히 고양이 호핑이고, 뭐 쿵후하고 스모, 빌더 고양이 이런 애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여왕 고양이, 브론즈. 이거는 뭔지 자세히 모르겠는데 코인 같은, 뭐라 해야 되나, 코인 같은 걸 150개 써서, 어이구, 150개를 써서, 제비도 날아가네? 뽑을 수 있어요. 아, 이 꼬맹이를 좀 모아줘야 되는데 이때 좀 오면. 제가 뭐 많이 가보진 못했지만 어느 정도는 가봐서, 저 이런 달리기 형식 게임을 은근 좋아하고 잘해서 이번에 좀 멀리 못 갔네요. 요 뽑기에서 이거 토큰 150개로 이거 뽑기를 할 수 있는데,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요 일진, 라만사, 쿵우, 빌더하고 요 코핑인데, 일진이가 지금 레벨 높고 제일 좋은 것 같아서 쓰고 있어요. 아이고.
그리고 좋은 점, 여기서 냥코대전쟁으로 몇 가지 아이템을 가져갈 수 있어요. 이 통조림과 XP업 일단 있는데, 제가 했던 거는 유튜브 찍을 때 신기록이 되게 많이 나와서 의지에어도 그렇고, 여기서 또 신기록을 세워봅시다. 제가 아마도 30층을 갔던 것 같은데, 일단 그리고 제가 이번 주말까지 꼭 올리겠습니다. 네코호핑과 냥코대전쟁 일본판을 까는 법. 냥코대전쟁 일본판이 지금 현재 6주년 기념 이벤트로 일단 일본만 깨면 최대 레벨 5번 돌릴 수 있더라고요. 너무 꿀이죠. 그리고 1장을 깨면인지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플래티넘 티켓을 줘요. 미션에서. 이러면 그냥 너무 사기 아니면 플래티넘 티켓은 참고로 울트라 슈퍼 레어를 확정으로 뽑게 해주는 티켓입니다. 지금 일판 유튜버님들은 다 흑사냥 뜨셨다는 분도 있고 그러던데, 지금 친구들 사이에서 일단 제가 이걸 어쩌다 보다 찾았거든요. 이거 까는 법을. 뒤로 갈수록 점점 빨라져요. 웬만한 게임 다 그렇지만. 옛날에 쿠키런 같은 생각난다. 오, 살았고? 이렇게 꼬맹이를 뒤에 모아주면 이런 극적인 상황에서 살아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후반으로 갈수록 좀 많이 필요한데 빨라가지고. 근데 웬만하면 2단 점프 이상 필요한 적은 없는데, 아, 여기 이런 식으로 광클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쭉 떨어질 땐. 13개, 139개? 한 번 더 하면 이제 그거 뽑기를 보여드릴 수 있겠네. 일단 현재는 그냥 일단 처음에 1단으로, 아니, 어이구. 1단으로 뛰다가 2단 점프까지 가능합니다. 최대. 살짝 내려갈 때 뛰는 게 좀 더 멀리 가죠. 높이 뛰고 싶어도 살짝 내려오려고 할 때 높이 뛰는 게 더 빨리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네코호핑, 포노스는 너무 갓게임 회사니까 저는 심리도 옛날에 리뷰를 했었는데 너무 재밌어요.
냥코레인저스는 아직 안 해봤는데 제가 노가다 형식 게임은 해봤던 게임이 개판이네, 개판이네밖에 없는데 별로 노가다 형식은 좋아하지는 않는데 이 제비는 맞아도 아무렇지도 않나 보네. 냥코레인저스는 뭐 나쁘지 않더라고요. 냥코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그리고 뭐 지금 저하고 비슷한 수준의 친구가 같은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영어로 크로노스 TV, 그 시공신 크로노스 있잖아요. 그 사진에 크로노스 TV라고, 크로노스 TV도 많이 시청해주세요. 제 미국 가 있는 친구인데 지금 현재 지금 미래편 3장을 왔더라고요. 아이고, 걔가 날 따라잡을 것 같아서 지금 좀 조마조마하긴 한데 151개 됐죠. 뽑기를 해보겠습니다. 새로운, 오! 테코루가, 아, 테코루가 아닌데? 누구지? 아슈루가? 아무튼 루가족. 최대 능력치가 진짜, 우와! 요놈은 지금 별 보너스가 진짜 많아요. 아니, 토큰업 보너스가. 얘 한번 데려가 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다른 건 없는 것 같은데 좀 더 일단은 제가 제일 갖고 싶어하는 게 루가기 때문에. 근데 테코루가인가 진짜? 아시루가는 아니고 테코루가 아니고, 점프력이 좀 더 좋은가? 얘 뛰어넘진 않은 거 같는데. 테코루가 맞나? 가시루가도 아니고 아시루가도 아니고 바바라가 노비루가 아니고 아, 그냥 고양이 루가구나. 얘가 고양이 루가? 운이 좋았네요. 얘 그래도 좋은 애인 것 같은데? 일진이도 좋은 거긴 했는데 어차피 뭐 걔는 슈퍼레어였고 실제 등급은 얘는 뭐냐 울슈레니까. 냥코에서도 뭔가 기분이 좋아요. 울슈레 뽑은 느낌이어서. 최고로 갖고 싶은 울슈레 시리즈가 루가인데 루가가 아직 하나도 없거든요. 될 수 있으면 제 냥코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얘 점프력이 좋네. 아이고, 아직 깐지 얼마 안 돼가지고. 와, 진짜 토큰 보너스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이게 뭔 뜻일까요? 이게 뭐 이상을 하라는데 제가 일본어는 잘 읽을 줄은 전혀 몰라가지고 일본판은 모르겠어요. 냥코전쟁 일본판도 좀 깔아서 하고 있는데 이게 은근 보면 어려워도 막상 해보면 잘하는 사람 아니고 힘들더라고요. 여러 번 단련이 되면 그래도 어느 정도 많이 가지는데 이것도 일종의 노가다라 봐야 돼요. 이런 헬릭스 점프나 헬릭스 스피드볼 그런 단계 형식 게임도 오히려 노가다라고 보면 돼요. 그냥. 아, 왜 이러냐 오늘. 웬만하면 그냥 계속 하다 보면 되는 거여서 계속하면 그냥 무조건 실력이 늘게 돼 있어요. 이 구구랑 제비는 그냥 디테일이네. 이것도 업데이트 되겠죠? 제가 쿠앱이라는 앱을 사용해서 이거 깔았는데 업데이트도 되나요? 쿠앱으로 업데이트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본 게임은 업데이트가 되겠죠 뭐. 냥코대전쟁은 업데이트 안 되면 아예 뽑기가 안 되기 때문에 업데이트, 아, 왜 이래. 매우 중요한 수단입니다. 근데 얼마 못 가도 지금 3개씩을 주네요. 아, 한 판 안에 500 그 코인을 먹어라 그건가 보다. 그러면은 이거 토큰 50개 얻으려면 코인 위주로 먹어볼게요. 어차피 여기서 도령하고 스나이퍼 같은 귀한 아이템도 주더라고요. 트레저레이더는 안 주는 것 같은데 아쉽게도. 저 1판도 이제 좀 오래 하려고요. 제가 일단 한국판 뭐 지금 해명하긴 좀 그렇지만 예전에 버그판도 한번 했었어요. 근데 정판을 안 하고 한 게 아니라 정판하고 같이 했어서 하다가 재미없어서 그냥 바로 지웠거든요. 너무 욕하지는 마시고 그렇다고. 근데 보니까 일본판하고 한국판하고 같이 깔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한 번에 여러 개는 못 쓰는구나, 이 꼬맹이를. 와, 500코인을 한 번에 어떻게 모아? 아이고, 또 끊겼네. 이게 자꾸 끊겨가지고 지금 용량이 없어서 또 끊기기도 하는 것 같아요. 500코인? 한 진짜 9,000점 정도만 가면 9만 점인가? 그 정도만 가면 될 것 같은데. 오, 죽을 뻔했네.
다 먹으면 위에 그게 올라가는구나. 황금, 이거, 저게 좋은 것 같아요. 뭔지 자세히 모르겠는데 저 열매가 귀하더라고요. 잘 안 나와서. 370개? 아! 아깝다. 14개나. 요 녀석이 진짜 500코인은 뭘 하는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도전해 볼게요. 근데 요 녀석이 진짜 메달 토큰을 되게 많이 주네. 연속으로 다 먹어. 죽을 뻔했네. 이런 식으로 그 꼬맹이 새? 꼬맹이 새라 해야 되나? 요 녀석을 잘 활용해야 돼요. 또 너무 빨리 써버리면 후반 가서 위험해져서 처음에 이제 모르다가 좀 연구를 해봤어요. 하나 먹으면서 하나 쓰고 이런 식으로 가면 될 것 같긴 하지만 이게 은근 어려워요. 뒤로 갈수록 뭐 새로운 장애물이 생기는 건 아닌데 땅이 그냥 갑자기 떨어진다든지 그런 모션만 추가될 뿐이지 딱히 어려우진 않은데 좀 빨라지거든요. 그거 외에는 없는데도 뒤로 가면 확실히 어려워져요. 왠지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아, 이거 500개 모으기 이렇게 힘들었나? 다시. 잭티비님은 이걸 100층이나 가셨다는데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30몇 층, 20, 30층 갔었나? 그쯤에서 막혔는데 그냥. 근데 이게 두 배로 오르는 것 같은데? 분명 이거 3개 정도밖에 없는데 10개가 넘게 올라요. 아, 어렵다 어려워.
이거 뭐야. 통조림 막 300개씩 주고 그럼 진짜 좋겠다. 근데 일본판은 확실히 한국판보다 혜택이 훨씬 많네요. 1판을 플레이해보다 보니까. 살았네? 죽을 줄 알았는데. 아니, 이게 왜 판정을 아직 자세히 모르겠는데, 근데 이 정도만 가도 한 개를 주네요. 한 3층 정도에서 죽었는데 2단 점프 이상을 사용할 필요는 없는데 그 코인을 먹을 게 아니라면 보니까 근데 어렵네요 이게. 다 먹는 게 이게 위에 카운트가 되는데 다 먹는 누적이 아니라 그 뭐냐 다 안 되면 뭐냐 다 또 하나 놓치면 초기화되는 기록이 남는데 그거에 따라 이게 보상이 이렇게 올라가나? 또 꼬맹이 하나 더 썼고 빨리 500개 모아보자 한번 이번 판에. 제가 지금 밤늦게 좀 녹화를 해가지고 시간이 별로 없어요. 15층 필요 없는 타이밍에서 뛰면 그냥 망해버리네. 어우, 쫄린다. 근데 뒤에 얘네들이 따라와서 오히려 더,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이거? 얘네 광고를 한번 볼게요. 이거 와이파이 데이터를 잠깐 써서 너무 아까워요, 이거. 당구 게임? 이거 일본판인데 광고도 일본어로 나오나, 원래? 광고 짧은 거네. 와이파이 바로 켜주시고.
갑자기 느려졌어요? 부활하니까 오, 고스트 몽몽이다. 요소들이 추가가 되네. 고스트 몽몽이랑 구구랑 제비, 그 다음 나뭇잎들 이렇게 다른. 500개 코앞이다. 500개 돌파! 그럼 바로 깔끔하게 죽어주시고. 네, 아까운 데이터. 아, 맞네. 오, 도령! 도령을 3개나 준답니다. 1판에. 200m 이상 두 판을 가라는 것 같은데 몇 미터인지 어디 나오지? 아, 여기 나오는구나. 여기 들어가면 200m 금방 갈텐데? 응? 얘 미터수가 아닌가? 모르다. 그냥 무작정 오랫동안 가다 보면 있겠죠? 속도 차이인가? 근데 이거 유튜브 닉네임을 영어로 하면 좀 조회수가 잘 안 느나요? 사람들이 잘 안 보나? 그래도 뭐 저는 절대 비교할 대상은 아니지만 서진방님하고 그 주문가 우르르님 같이 뭐 재밌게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해서 유명해졌는지 잘 뭐라 해야 되냐, 어떻게 하면 그렇게 재밌게 할 수 있는지를 좀 여쭤보고 싶은데 혹시라도 제 채널에 들어오게 되시면 댓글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하나 했어요. 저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그냥 아니다. 지금 한 판 더 해볼게요. 지금 뽑기가 가능할 것 같아서. 아직 근데 여기 캐릭터가 많지 않은 상태여서 이 다음엔 제가 알고 있는 거 브론즈 여왕 스모밖에 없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뭐 도령도 없고 그거 뭐냐 메달로도 할 겸. 이렇게 오늘 꼬맹이를 낭비하면 안 되는데. 아, 20m가 아니라 20단계, 뭐냐, 20층을 넘어가라 그거구나. 네 개. 본격적으로 한번 마지막으로 하고 끝내겠습니다. 뭐 일본어는 뭐 영어랑 살짝 단위랑 그 숫자 섞여 있는 거 잘 보면 그래도 어느 정도 이해가 가요. 뭐 한자는 어느 정도 알기 때문에 쉬운 한자는. 20층 일단 반 왔고, 양코로 뭐 도령을 옮겨준다면 더할 나위 없죠 뭐 저한테. 도령이 지금 매우 좋아하는 아이템입니다. 제일 필요로 하는. 근데 그건 한판 얘기여서 어차피. 16층? 죽을 뻔했네. 여기서 또 깔끔하게 죽어줍시다. 일단 도령도 받기 전에 뽑기를 마지막으로 하고. 스모! 스모 고양이. 이 녀석도 그게 높네요. 요 메달 up. 요 녀석도 업그레이드를 좀 해주시고 양코대 전쟁으로 이거 옮기고 끝나겠습니다.
1판양 코대전쟁 까는 법은 내일 찍고 어느 정도 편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도룡 3개? 진짜 좋나? 오! 안녕히 계세요.